안녕 여러분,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리는 달달슈크림입니다. 오늘은 추석의 첫날, 추석 연휴의 첫날인 토요일이네요. 구월 이십, 아니죠. 구월 십팔일인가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한 세 시 오십팔 분경에 기상을 해서 동이 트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 서울 시민들은 이 시간에 깨어있을 일이 거의 없죠. 새벽 다섯 시 반 거리 풍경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근근히 있죠. 거의 택시 아니면 음, 간간히 승용차 한두 대, 근데 거의 택시예요. 서울의 새벽 풍경은 생각보다 고요하고 한적하고 좋습니다. 그럼 저는 타임랩스를 찍어볼게요. 이제 슬슬 동이 트려고 하는 것 같아요. 서서히 조금 조금씩 밝아지고 있거든요. 그럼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저는 해가 뜨면, 제 상태가 멀쩡하면 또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